이런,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안 보여? 괜찮아. 이거 잘 보여? 죄송해요. 방금 엄마가. 자, 그러면 못생긴 공주 1편 해볼 건데. 저 진짜 저 그냥 머리만 묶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네. 머리랑 이 색으로 할까? 이 색. 아, 이 색이 낫다. 안녕? 엄마 왜 또 왔어? 알았어. 엄마, 근데 불 켜면 왜 안 돼? 알았어. 죄송합니다. 우리 엄마가 있어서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자, 시작! 아, 1분. 안녕. 내 이름은 은지라고 하는데, 근데 난 공주란 말이야. 아니, 난 공주가 아니고, 내가 공주님이랑 똑같아서 그래. 우리 공주님을 한번 볼래? 잡지에 엄청 많이 나와 있어. 욕심쟁이지만. 이 사람인데, 욕심쟁이는 아니고, 근데 왕국 중에서 제일 잘 나가는 공주래. 엄청 예쁘지. 그리고 액세서리를 좋아한대. 그리고 백성들에게는 보석 딱 100개 필요한데 그 왕국에는 1000만 개가 넘어. 근데 주지도 않는단 말이야. 정말 욕심쟁이지. 얼굴은 이쁜데. 자, 그럼 나도 저 공주님처럼 이뻐질 테야. 히야. 안녕하세요. 뭐야, 못생겼잖아. 이쁜 사람은 안 오나. 안녕하세요. 여기는 왜 오신 거죠? 혹시 헤어스타일이나 해드릴까요?
아, 저는 지금 헤어랑 옷이랑 다 필요해서 좀 그런 것 좀 해주시려고요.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액세서리가 무엇인가요? 제가 골라드릴게요. 자, 그럼 한번 끼워서 해보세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18번. 고르셨습니까, 고객님? 저는 17번으로 해주세요. 네. 이러니까 나도 조금, 아주 조금 손가락만하게 예쁜데. 자, 그러면 어떤 헤어스타일을 원하십니까? 잡지 좀 주세요. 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아, 저는 3번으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정말 이쁘네. 요. 이래가지고. 근데 나 사실은 공주야. 이 사람은 모르겠까? 그냥 액세서리는 이 금으로 주세요. 네? 돈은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여기 1억 원. 이거 주시면 안 되지. 아, 그러면은, 100억만. 아, 이것도 너무 비싼 돈이야. 그럼 이 10,000원으로, 이 금, 아니, 이 7만 원으로 이 금을 살게요. 다이아몬드도 있는데 더 비싸요. 그럼 39만 원이요. 아니면 70만 원? 그럼 이게 70만 원이고요. 이게 80만 원이에요. 80만 원으로 주세요. 네. 이쁘시네요. 꼭 공주님 같이. 아, 그래요? 우선 이거랑 이걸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나도 이러니까 진짜 공주 같은걸? 고양아, 밥 먹자. 우리 뭐였지? 아, 너 이름이 뭐였더라? 그게, 아, 생각이 안 나. 되냥이, 아, 얘가 대냥이고요. 얘가 그냥 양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왕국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냥 나 머리 모르겠어. 자, 근데 왕국에 들어가면 보라색이긴 한데 머리카락이 바뀔 거예요. 자, 그럼 왕국으로 들어가 볼까요? 고고! 나 정말 이쁘지 않아? 어? 뭐야? 그 아렌델 아니 푸아라 왕국의 민지랑 똑같잖아. 나도 민지지만 걔 머리가 이 눈이고, 그리고 악세가 이 왕관이고, 그리고 머리카락이 이건데 나랑 좀 비슷하잖아. 이게 뭐야. 그래도 제일 잘 나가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염색을 좀 해야겠어. 이 염색약으로 보라색인데 어떤 색으로 할까? 아니야. 파란색? 아, 노란색으로 해야지. 자, 그러면 렌즈는 이거. 옷은 좀 색다르게 이거랑 이거. 오, 브러쉬와 함께. 아, 눈색을 그냥 이걸로 하자. 나도 진짜 이뻐졌다. 엄마 지금 올라갈게. 네, 엄마. 엄마 올라오지 마. 너 염색약 뿌렸니? 렌즈랑 이 드레스는 또 뭐고? 너 핑크색 말고 하늘색 좋아하다니. 왕국에서 사왔어요. 뭐라고? 공주야. 공주면 공주라고 당당히 말하고 무료로 사와야지. 엄마, 공주라고 돈을 안 내도 되는 건 아니에요. 엄마, 지금 백성들 생각은 안 드세요? 아이, 근데 여러분, 이게 못생긴 공주가 아니라 내 마음을 몰라주는 공주 같아요. 제목을 바꿔야 되겠군요. 엄마, 어쨌든 이 염색약 지워지지도 않는 걸로 샀어요. 바로 10만 원으로요. 너 그 돈 낭비한 거니? 그러고 보니 그 다이아몬드 창고에 다이아몬드 한 개가 없구나. 엄마는 다이아 보는 실력도 철저하네요. 여기까지입니다. 2편 기대.